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애기 먹고 아빠고.
아니야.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이야.
그건데? 그거 맞는다.
다시 해봐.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해봐. 시작.
아빠 곰은 똥, 엄마, 오이, 엄마, 여기 머리가 지는 것 같아.
뜬. 어휴! <laughs> 어. 그랬어, 리온아.
엄마,
응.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어, 그거?
해줘봐. 어.
엄마, 내 곰 먼저 하고, 곰 세 마리.
응, 알았어. <laughs> 트름했어?
<laughs>
리온아, 리온아, 머리 좀 뒤로 넘겨봐봐.
곰세마리 깡.
머리 좀 넘겨봐봐. 어, 어, 옳지, 옳지. 어, 됐어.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애기고 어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그냥 찍어, 엄마야.
찍고 있어.
아, 야, 저기서
고쳐주지 말고.
아, 야, 언니 캐리?
앉아서 찍어야지.
나는, 야, 언니, 야, 앉아서 찍으면 되잖아.
야, 야,
같이 언니 없다 해.
저, 응.
응.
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애기, 오이,
괜찮아, 해. 응.
아빠 곰, 애기 곰, 아빠, 아니, 아빠 곰, 애기 곰, 엄마 곰, 이렇게 해도 돼.
리온아, 그거 말고 생일, 응.
아빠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그러면 뭐지?
아빠 곰, <laughs> 엄마 곰, 애기 곰.
아, 엄청 이상해.
리온아, 리온아, 그러면 우리 생일 축하 먼저 해보자.
아니, 곰 세 마리.
야, 곰 세 마리가 좋아?
곰새만 또 모르잖아.
곰 세 마리 엄마
엄마!
야, 그 다음에 뭐지?
가르쳐 줄게.
막.